자, 인텔리제이 몇 가지 이제 설정을 좀 하면 할 걸 좀 알려드릴 건데, 어, 이전에 저희가 그 기초 수업 했을 때 인텔리제이 설정을 해서 이미 되셨을 거예요. 근데 어, 처음 배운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맨 처음에 저희가 어, 한글화가 안 되신 분들은 여기 help 쪽에 가서 Edit Custom V option 있죠. 요거 눌러서 요거 넣어주셔야 된다. 네, 요거 넣어주셔야 된다. 그래서 인텔리제이 한글 깨짐이라고 치면요. 네, 여기 맨 위에 뜨는 요 블로그 글을 보셔도 돼요. 이분이 되게 잘 정리해 주셨는데, 어, 여기 보면 이제 제가 말한 그 설정 외에도 유티에프 팔을 파일 인코딩 쪽에서 뭐 설정하고 이런 것도 넣어놨어요. 제가 말한 건 요건데 요 두 개를 넣어주세요. 기존에 요거 있던 건 지우셔도 되고요. 요거 두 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콘솔 쪽에서 인코딩 깨지는 거고, 요거는 이제 그 다른 또 여러 가지 인코딩 하는 것 중에 빠, 깨지는 것들을 해주는 거다. 그래서 이거 직접 치지 마시고요. 제가 요 주소 넣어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한글 깨지시는 분들은 요거 체크 한번 해보세요. 자, 이 주소는 제가 교재 쪽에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요거 해줘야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떤 자바에서 이제 패키지에서 뭔가 불러올 때 자동으로 import를 해주면 좀 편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editor generation, generation, 아, general 요쪽 가서 general 쪽에 auto import 있죠. 자, 요쪽에서 얘가 체크가 안 되어 있다면 체크를 해주세요. 자, 요것도 뭐 체크해 주셔도 되고요. 최적화 import인데 요것도 체크해 주셔도 되고, 네, 둘 다 해도 돼요. 자, 요거를 해주시면 이제 import가 자동으로 내가 뭔가 작성했을 때 들어오게 됩니다. 자, 요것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general 쪽에 가서, 자, 이거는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마우스 휠로 이렇게 확대를 하거든요, 보통. 그리고 터미널 쪽에서도 뭔가 확대할 때 이렇게 확대합니다. 자, 근데 이걸 안 하시면 이제 컨트롤 플러스를 이렇게 눌러서 해야 되는데, 이게 좀 편하니까 이것도 하시려면 editor general 하고 여기 바로 general 하면 나오는 마우스 컨트롤 있죠. 여기서 change font size with control mouse wheel 요거를 active 하세요. Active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active editor로 선택하시면 활성화된 에디터를 확대하는 거예요. 자, all editor 하시면 이제 내가 여기 확대하면 컨, 그 터미널도 같이 켜지, 커지는 효과가 있으니까 active editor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 체크하시고 active editor. 자, 요거 하시고요. 자, 그리고 플러그인 쪽에 가서 롬복 다운 받으시고요. 롬복 안 받으신 분들은 검색해서 롬복이라고 치신 다음에 얘 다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어, Git Toolbox도 다운 받아 주시면 좋아요. Git이라고 치면 요 주황 색깔 toolbox 나오거든요. 얘도 다운 받으시면 좋습니다.
자, 얘도 이제 나중에 git 연결하시면 누가 언제 이력을 수정했는지 여기 다 오, 오른쪽에 이렇게 떠요. 마우스 올리면. 그래서 요거는 이제 git 때문에 하시는 거고. 자, 그리고 한글 팩이 있는데 혹시라도 내가 한글화된 화면이 편하다. Korean Language Pack install해서 한번 보여만 드릴게요. 자, restart 아이디이 하시면 한글화된 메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다 한글로 나오죠. 자, 여기 이런 식으로 한글로 다 나옵니다. 그렇죠? 요렇게도 가능하다. 자, 근데 저는 영어를 좀 익숙하게 많이 이미 써서 어, 어떤 이제 명칭을 지칭할 때 영어가 조금 더 빠르게 지금 그, 그 파악이 돼서, 그러니까 어디에 뭐가 있다 이럴 때 영어가 좀 더 아직은 편합니다. 그러니까 한글로 됐을 때보다 그 영어로 됐을 때 좀 더 많이 썼다 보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한글이 편하시면 한글 팩을 쓰셔도 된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스타일이니까 개인 선택에 맞, 맞추고, 자, 그리고 네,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단 일 차적으로 설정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글화랑 어, 에디터의 뭐 이제 그 확대, zoom, zoom out 하는 에디터 확대랑 그 다음에 어, general 쪽에서 이제 auto import 요 선택, 요거 체크 두 개 하시고, 네, 일단 여기까지만 하시고 일 차적으로 설정 끝내고 두 번째 설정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아, 요거 하나 해야죠. 요거까지만. 세팅에 바로 처음에 하는 거 있죠. Build, compile, 아, build tool, build, build tool, Gradle, 인텔리제이 하시고 혹시라도 자바 버전 안 맞으면 이십이로 맞춰주셔라. 그래서 요거는 다음 강의 때 한번 더 언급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